완벽주의에 작별을 고하다. 코넬리아 마크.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는 완벽주의에 대해 왈가왈부, 왈가왈부 말이 많다. 그것은 높이 평가되기도 하고 비난받기도 한다. 그러면서도 사람이나 물건 모두 완벽하기를 요구당한다. 결점 없는 자동차, 완벽한 몸매, 이상적인 교육, 최상의 휴가. 우리는 완벽을 요구하는 이런 표현들을 매일 언어와 그림으로 접한다. 이는 우리 일상생활에까지 영향을 미쳐서 그 이상적인 기준에 맞지 않으면 별로 가치가 없거나 심지어 전혀 가치가 없다고 평가되어 종종 삶을 힘들게 만들기도 한다. 우리 사회는 능력 지향적으로 돌아가고 있기에 우리는 이런 지나친 기대와 목적에 굴복해야 할 때가 많다. 많은 사람들이 완벽주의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자신을 몰아가거나 완벽주의자와 함께 살거나 일하기 때문에 완벽주의 압박 아래 고통당하고 있다. 완벽이란 근본적으로 나쁜 게 아니다. 우리 사회의 특정 분야에서는 완벽함이 매우 중요하다. 예를 들어 의료계에서는 완벽하게 일해서 완벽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꼭 필요하다. 우리가 수술대 위에 누워 있는데 의사가 이렇게 말한다면 몹시 당황스러울 것이다. 글쎄요, 우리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저는 제 능력의 팔십 퍼센트만 쓸 거니까요. 자동차를 공장에서 가져올 때도 우리는 브레이크가 칠십오 퍼센트만이 아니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작동되기를 바란다. 그러기 위해서는 문제를 정확히 알아서 백 퍼센트 목적에 이를 수 있는 방법을 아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이런 예들은 농업, 산업, 약학, 법학 등 우리 사회의 다른 여러 분야에도 계속 적용해 볼 수 있다. 그렇게 볼 때 완벽이란 중요하고 좋은 것이며 자신의 능력과 재능을 각각, 각각의 목적에 걸맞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는 행복해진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자주 갖게 되는 위험은 특정한 분야뿐 아니라 삶의 모든 부분에서 완벽하려 하며 그로 인해 자신과 주위 사람들에게 부담을 준다는 데 있다. 그들은 자신의 가치를 능력으로만 평가하면서 자신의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면 스스로를 무가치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다. 최악의 경우는 그들이 재능과 한계 사이의 적절한 선을 찾지 못하여 완벽주의적인 목적에 완전히 종이 되어 결국 스스로 만든 강박의 틀 안에 갇혀버릴 수 있다는 것이다. 아무도 그런 억압 속에서는 살 수 없고 누구도 그 무거운 짐을 평생 지고 살아서도 안 된다. 이제 완벽주의라는 감옥에서 빠져나가는 문이 활짝 열려 있다.
이 책에서 나는 완벽주의가 무엇이고 그것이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완벽주의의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 나누고자 한다. 새로운 자유로 향하는 문을 찾은 사람은 마침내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현재를 참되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 새로운 자유를 만끽한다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다. 나는 여러분 모두 이 책을 읽고 나서 좀 더 자유롭고 느긋하며 유머 가득한 삶을 즐기게 되기를 바란다. 완벽주의자는 다음의 두 가지 점을 못 보는 경우가 많다. 첫째는 자기 인생의 그늘진 면인 자신의 약점이고, 둘째는 밝은 면인 자신의 멋진 재능이다. 자기의 완벽주의 체계에 너무 매여 있으면 삶을 제대로 펼칠 수 없고, 그러면 눈이 가리워지게 된다. 스위스의 정신과 의사이자 심리치료사인 사무엘 파이퍼는 성숙한 인격의 범주를 이렇게 규정했다. 자신과 남에 대해 현실적으로 평가하기, 자신과 타인을 받아들이기, 현재에 충실하게 살기, 가치를 분별하여 선택하기, 자기 능력을 발휘하기. 이는 대부분의 완벽주의자들에게 취약한 부분이다. 이들은 너무 예민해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남들이 말 한마디, 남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곧장 비판으로 듣는다. 언제나 과거를 돌아보거나 미래만 내다보므로 현재를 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지금 펼치지 못하는 위험에 빠져 있다. 이들은 완벽주의라는 덫에 걸려 아주 위험한 상태에 처해 있다. 따라서 자신의 전 존재를 현실적으로 평가할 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행동하고 생각해야 한다는 스스로의 강박적인 구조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불완전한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법을 배우게 된다. 그럴 때 자신의 재능에 대해서도 자만하지 않으면서 감사하게 되고 그 재능을 자신보다 약한 사람들을 위해 마음껏 쓸 수 있게 된다. 그리고 자신보다 약하고 재능 없는 사람들의 가치와 독특성도 존중하게 된다. 겉으로 보기에 자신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들과 그들이 가진 나의, 나와 다른 면에서도 내가 인격적으로 배울 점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된다. 우리가 약한 부분을 드러내면 남도 더 잘 이해하게 된다. 사실 자신에 대해 갖고 있는 이미지는 대부분 이상화된 것이다. 자신을 솔직히 대면한다는 것은 그만큼 힘든 일이다.